중학생들이 이렇게 피피티를 만든다고? 이거는 이렇게 하면 안 돼요가 아니야. 여기 중요한 게 보노보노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야. 보노보노가 최근에 유명해요야.
저 보노보노는 밈 같은 거야. 발표용 피피티를 이상하게 만든 다음에 저 보노보노를 넣어서 저 X 같은 보노보노 좀 치우고라는 유행어가 나왔어.
보노보노가 좀 안타까운데. <laughs> 아, 밑에 밈에 설정, 설명이 있다고. 무지개 그라데이션 배경의 보노보노. 뭐야 이거는? 아, 여기서 보노보노 좀 지워달라고? 키포인트만 놓고 다 빼라. 같은 보노보노도 빼. <laughs> 아, 보노보노가 안타까운데? 아, 여기 이거 보노보노는 실수한 게 아닌데? 아니, 근데 이거 어떻게 읽으라는 거야? 아니, 맞는 게 하나도 없네? 이거 피피티를 만들 때 맞는 게 하나도 없는데.
저거 만든 대학생분 당시 아이디가 보노보노였대요.
아, 보노보노 찐팬이셨구나. <laughs> 뭐 이쁘게 넣어주면 보노보노가 있는 거는 그렇게 문제가 아닐 텐데 이런 식으로 하니까 보노보노가 더 잘못한 것처럼. 안타까운 보노보노. 그래서 이게 요즘 유행이라고?